테미녀 라이브 재밌어서 기절이잖아, 기절. 어닝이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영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빠지고, 어닝이 미스가 나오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빠지고, <laughs> 그리고 하여튼 되게 큰 폭으로 어닝을 미스하잖아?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빠진대.
막창 들어갑니다. 아,
새로 나온 켈리.
자, 찍어드릴게요.
아, 잘 익었네. 음, 음, 맛있다.
맛있지? <laughs> 여기가 대구네.
음, 음? 야, 근데,
여기가 걸리버거, 여기가 이태원이야.
근데 이거 너무 작아서 한 개씩 먹으면 안 돼. 음, 아, 맛있다. 안주가 너무 좋으네요.
그니깐요. 맥주 한잔 하셔야죠.
짠. 오, 맛있네?
괜찮지, 그지?
응.
난 켈리가 이게 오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사백삼십오 밀리리터여가지고 나한테는 딱이야.
음,
오백은 좀 나는 좀 많거든.
맛있다.
어.
육십오 밀리리터야. 육십오 밀리리터 차이인데?
그 차이가 되게 커. 그 차이가 되게 커.
별로. 난 항상 한 개가 모자른데. 음, 맛있다. 음. 어이씨, 깜짝이야. 내가 오랜만에 낮술이 먹고 싶었어.
아, 진짜? 그러니까 한 이틀 전부터 얘기했잖아.
음. 드디어 그날이잖아.
음.
그날이 왔잖아? 근데 보니까 옛날에 <laughs> 기가상하이 셧다운 했을 때 있잖아.
음.
아이, 그때보다도 뭔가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치가 낮은 느낌이랄까?
왜? 일 분기 때 다 되게 좋다고 예상 많이 했잖아.
응?
일 분기 때 다들 되게 좋다고 예상 많이 했는데?
그랬어?
어.
나는 그런 거 못 봤고, 그리고 일단은 그냥 느낌이 사실 뭐 어닝이 잘 나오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냥 되게 그냥 미국 상황도 그냥 경기 침체 막 이렇게 가는 것 같고 해서 뭔가 어닝 끝나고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나와도 주가는 빠질 것 같아. 음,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다. 음. 근데 어제도 보니까, 응? 뭐 엔비디아도 몰- 오르고 막 다 했더만.
엔비디아 어제 참 맞아.
어,
일 달러만 오르면은 우리 평균 단가 와가지고 나 익절할라 했거든.
어, 어, 음,
딱 본전 오면은 딱 우리가 본전 이백팔십이어가지고 이백팔십이면 팔고 그다음에 환차익으로 우리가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어가지고 한 백오십 정도 수익이더라고.
음, 어.
팔려고 했는데 와, 이백팔십일 점 영 몇인가까지 가고 와, 일 달러는 안 오르고 떨어지더라고.
알았어? 알았어?
어.
음, 잘했어. 그래서 찐이 엔비디아인가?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왜 안 떨어져? 반도체가 내가 그냥 기억하는 것만 해도 삼 개월이 넘게 계속 올랐단 말이야. 엔비디아도 되게 가파르게 올랐고. 근데 얘는 왜 계속 오르는 건데? 테슬라는 같은 폭으로 확 떨어졌잖아. 왜 다시 안 올라가? 응? 테슬라 진짜 아니야? 응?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이제 그냥 어, 어닝 뭐 되게 guidance 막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은데 딱히 이제 guidance가 좋을 것 같지 않고 그래서 아마 어닝 어떤 예측 보니까 어닝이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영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빠지고 어닝이 미스가 나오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빠지고 <laughs> 그리고 하여튼 되게 큰 폭으로 어닝을 미스하잖아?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빠진대. 내가 그걸 보니 이거 이제 어떤 외국 유튜버가 한 거야. 그래? 희망을 놓아야겠군. 그 생각을 했어. 음. 음.
근데 나는 생각이 좀 달라.
다르시겠지.
어, 왜냐면은 테슬라가 지금 일월 달에 백일 달러 찍고 이백까지 해서 가파르게 한 달 만에 두, 두 배 올랐단 말이야.
<laughs> 음. 음.
그리고 나서 지금 이백십, 이백, 백구십, 백팔십, 잠깐 백칠십, 또 백팔십, 백구십, 이백, 잠깐 이백십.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백팔십, 백구십, 이백, 이백, 백구십, 백팔십에서 정말 오랫동안 많이 횡보를 하고 있어.
음. 음.
어, 그만큼 지금 바닥을 다, 다 잘 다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그리고 항상 테슬라는 실적, 실적 발표 전에 항상 예측치가 좋지 않아. 항상 수많은 예측들, 그 되게 유명한 트위터에서 유명한 그 애도 오차 범위가 엄청나. 예측, 예측이 무의미하다는 거야. 항상 테슬라는 실적하면은 되게 놀랄만한 실적을 보여줬거든. 야, 대단하네. 야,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네. 라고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이런 결과가 많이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 좀 길었기 때문에 어, 한번 jump up 해가지고 뚫고 올라갈 것 같아. 실적은 당연히 잘 나올 거고 예측치보다 낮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 잘 나올 거고 어, jump up 한다. 왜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예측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갈 것 같아.
어? 나도 그 생각은 해.
어, 그리고 어쨌든 지금 바닥 다지는 기간이 너무 오래됐어. 그리고 진짜 이거 내가 말하는 게 진짜 사실이야. 실적 발표 전에 진짜 테슬라의 실적이 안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영상들이 무수히 많이 돌았어.
응. 응.
어.
이번 말고, 아, 예전에?
예전부터.
음.
어.
근데 자기
음.
테슬라 실적이 이런 상황에서 뭐 이렇게 성장했다고? 그거는 너랑 우리의 그 view야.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미 그런 막 딜리버리나 이런 걸 다 이제 계산을 하고 있고 이 정도 나오겠군 해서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랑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지. 우리는 그냥 어 작년 대비 어, 시장의 상황이 이렇게 나쁜데 이렇게나 발전을 했다고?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는 관점이 달라.
어, 그 컨센서스랑 비교를 하느냐. 우리는 진짜로 그냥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그냥 이제 그 회사의 성장만 보느냐 그거잖아. 그게 달라. 취하냐 왜? 세 모금 마셨는데 술이 약해졌나 봐 진짜. 음. 음, 우리 엄마 파김치 진짜 맛있게 한다.
그냥 장기 투자자의 관점인 거지. 장기 투자자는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장기 투자자가 절대 될 수 없기 때문에 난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깔고 가는 거지. 그러니까 또 잘 나올 것이다. 잘 나오고 바닥을 많이 다진 기간이 있었으니 떡상할 것이다. 아님 말고, 아니면 죽고 뭐, 아니면은 뭐 우리 돈 오천만 원 있는데 사면 되지 뭐.
어우 짜. 어우 짜.
취한 거 같은데?
음. 나 이제 술 못 먹나 봐.
야, 근데 너 막창 언제 좋아했어? 막창을?
막창?
어.
막창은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옛날에 그냥 어, 우리 언니가 막창을 되게 좋아해. 그래갖고 언니랑 아빠가 막창을 좋아해서 응, 먹으러 갔는데 춘천에 되게 유명한 막창집 있거든.
음, 처형이 어.
이모네 막창이라고.
춘천에?
어, 되게 유명해. 이모네 막창 갔는데 되게 맛있는 거야.
왜 나 한 번도 안 데리고 갔어?
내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나는 막창보단 곱창파야.
어.
응, 맛있어.
음. 옛날에 우리 연애했을 때 기억나? 연애했을 때 이태원에 내가 좋아하는 걸구네라고 개코스 뒤편에 있던 거 거기 맛있었지?
응, 응, 알아. 아니, 세상에 이태원에서 나는 막창집 가는 사람 처음 봤고, 세상에 그렇게 냄새 나는 거 처음 먹어봤고,
왜? 야, 얼마나 맛있는데 거기가.
어이없어.
거기서 너가 나 좋다고 막 자꾸 막 술 먹어가지고 옆에 앵기고 막 그랬잖아. 어?
또라이니?
어?
응? 또라이야? 야, 그 뭐지? 그거 너무 냄새나. 나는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인데 냄새가 나서 못 먹겠더라고. 근데,
하긴 너가 냄새를 맡을 정도면은 진짜 냄새 나는 거긴 한데 난 그렇게 냄새 안 났는데.
음!
난 냄새를 잘 맡는 사람이잖아.
자기는 냄새에 엄청 예민한 사람인데 그거 맛있다고 먹는 게 난 좀 깜짝 놀랐다. 어, 나 너무 냄새나서 그때 우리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만나는 거에서 내가 차마 말을 못했는데, 아우, 이것도 이렇게 싸구려 먹고 다니네, 내가. 아, 너무 싫어. 그리고 안 가잖아, 거기. 음, 음, 이게 낫다. 걸구네보다. 음.
그럼 거긴 어땠어? 그때 예전에 우리 대구 놀러 갔을 때, 어, 그때 구독자가 그, 그 걸리버 추천해줬잖아.
걸리버? 엄청 맛있었지. 음, 엄청 맛있었지.
진짜 맛있었지, 그지, 거기는.
음, 진짜 맛있었어, 거기는. 음. 내가 그때 진짜 막창이 맛있다고 느꼈던 것 같아, 걸리버에서. 그래서 그때 그랬잖아. 이거 먹으러 대구 올만하다.
어.
음, 이거 하나 먹으러 대구 올만하다 그랬잖아.
아, 배불러. 내가 라이브 요일을 되게 잘 정한 것 같아. 항상 테슬라가 무슨 이벤트가 있고 나면 다음날 목요일이다? 그치? 그리고 항상 어닝이 수요일날 나오나 봐. 그래서 어닝이 딱 발표가 돼 아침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침에 되면 내가 이제 오전 열한 시 반에 항상 라이브를 해. 내일도 여러분 테미녀의 라이브가 있습니다. 오전 장마감 라이브 열한 시 반 놓치지 마시고 테슬라의 어닝이 어떻게 나오든지 뭐 제가 뭐 어떻게 뭐 어닝을 어떻게 숫자를 이렇게 바꿀 수는 없지만 뭐 위로라든지 축하라든지 아니면 뭐 <laughs> 어떻게 뭐 기쁨의 뭐 코믹 뭐 something이라도 해보든지 한번 해볼게요. 내일 다 같이 테슬라 어닝 같이 보시고 음, 즐거운 라이브 함께해요. 너 이거 알아? 이거 알아?
몰라.
<laughs> 이거 몰라? 서준이 엄마 이거 몰라? 응? 내일 테미녀 라이브 함께해요. 기절이잖아, 기절. 너 이거 몰라? 아,
야, 아니면은 내일 어 테슬라 실적 발표하고 나서 애프터장에서 엄청 떨어지면은 내일 다시 한번 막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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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가 낮술 라이브가 낮술 라이브.
응. 안 돼, 안 돼. 말 실수해. 안 돼, 안 돼. 테미녀 라이브 재밌어서 기절이잖아, 기절. 너 이거 모른단 말이야? 음, 정말. 여러분, 내일 만나요. 몰라, 이거? 몰라, 이거?